안녕하십니까. 부부 펀드하기 이병준입니다. 자, 우리가 사는 세상은 편한 게 좋을까요? 아니면 불편한 게 좋을까요? 뭐 질문 자체가 이상한 겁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어떤 사람은 믹스커피가 좋으냐, 아니면 원두커피, 뭐 드립커피가 좋으냐, 뭐 이런 문제 아닐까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자, 편한 것이 좋을 수도 있고 불편한 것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요즘 세상은요, 편한 것보다는 사실 어떤 불편을 선택함으로써 행복을 찾자는 어떤 그런 운동들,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사실 조금만 더 불편해지기를 선택하고, 조금만 더 부족하게 살기를 선택하고, 조금 덜 먹기를 선택하고, 덜 가지기를 선택한다면 그 사람은 사실은 새로운 차원의 행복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행복이란 언제나 선택의 문제에 있다는 거지요. 자, 그래서 인생을 살다 보면 편하고 자동 같은 그런 상황일 때도 어떨 때는 수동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요, 두 개의 달 사진이 있을 겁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 찍은 달 사진입니다. 어느 날 달, 보름 하루 정도 지난 달 같은데요. 얼마나 달이 크고 밝든지, 야, 저거는 꼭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바깥에 나가서 찍은 사진인데, 자, 위에 사진은요, 제가 가지고 온 그 카메라가 니콘 D600이었고요. Full frame body가 되죠. 그래서 150에 500mm 망원 렌즈로 당겨서 잡았습니다. 근데 앞에 사진은 P 모드라고 그럽니다. 프로그램 모드라고 해서 렌즈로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카메라가 알아서 찍어주는 그런 부분이 되죠. 자, 뒤에 것은 수동으로 찍었죠. 크기는 적당히 이제 줌으로 당겼으니까 잡았는데요. 자, 앞에 것은 P 모드에서 셔터를 눌렀을 때 저렇게 둥그렇게만 나옵니다. 물론 P 모드를 찍을 때는 스냅 사진을 찍을 때, 각종 행사라든지 표정을 잡을 때라든지 그럴 때는 뭐 사실 전문가들도 P 모드에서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것은 사진의 질보다는 표정이나 이런 것들의 그 생동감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럴 때 정말 편리한데요. 달 사진 같은 경우는 P 모드로 저걸 찍으면 앞에처럼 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저런 경우는 이제 P 모드보다는 오히려 인위적으로 조정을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들어오는 광량을 턱없이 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는요, 수동 모드, 완전 수동 모드로 전환을 해서, 그래서 조리개가 6.3, 그리고 초는 250분의 1초, 그리고 ISO 400, 초점거리 500이라는 이제 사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건데, 잘 보시면 달 표면의 분화구까지 잘 보이게 되어 있죠. 이것은 수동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사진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은 때로 이 자동적 사고를 한다는 거죠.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반사적으로 드는 생각을 자동적 사고 또는 반사적 사고라는 건데, 인지치료를 만든 앨리스는 사람들이 불행하게 사는 그 이유를 탐사해 보았더니 그 즉각적으로 드는 반사적 생각에 묶여 살더라 라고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그것을 비합리적 신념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그 비합리적 신념이 정말 맞는지 그거를 탐사를 쭉 해나가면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즉 자동적 삶을 수동적 삶으로 한 번 더 짚어보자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그 정보, 그 드는 생각에 육하원칙, 언제 그랬을까, 누구부터 그랬을까, 정말 그럴까, 왜 그랬을까, 이런 것도 있고요. 진짜로 그럴까, 뭐 그 방법밖에 없을까, 다른 관점에서는 누가 어떻게 바라볼까, 만약 내가 아니라 누구라면 어떻게 바라볼까, 예, 이런 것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가장 좋은 점은 뭐고 가장 나쁜 점은 뭐고 이런 것들을 냉정하게 분석을 하다 보면, 즉 수동적으로 분리를 하고 분석을 하고 정리를 하다 보면 비합리적 신념이 말 그대로 비합리적 신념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자, 그 순간 이미 문제는 해결된 거하고 동일하지요. 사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문제였으니까 그 생각이 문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문제에 묶일 이유가 없게 되죠. 자, 혹여 내가 힘든 상황에 있다면 그것이 자동으로 인해서 혹은 너무 편한 것으로 인해서 생긴 거 아닐까 한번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편리에서 불편으로, 넉넉함에서 부족함으로, 그래서 하얀 달이 아니라 저렇게 분화구까지 나오는 달로 찍으려면 수동으로 변환해서 여러분의 삶이 좀 더 분명해지고 또 어디 내놓아도 괜찮은 그런 사진처럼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